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용어를 전달드리는 하양이 아빠입니다. 네, 어제 밤에 선 제네시스 마이닝이 끝났고 열 시에 그리고 열두 시에 다시 제, 그 sun 정식 채굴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오늘 할 건데요. 음, 일단은 앞에 배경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 오늘 할 부분은 요겁니다. 일단은 준비물은 저스트스왑 홈페이지, sun 홈페이지를 준비를 해놓고 트론링크가 어, 일단 피씨 기준으로 할 거라서 트론링크가 컴퓨터에 메타마스크에 깔려 있고 사용이 가능한지 여부, 요거까지가 되어 있어야 오늘, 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트론링크를 어떻게 만드는지 사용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고요. 저스트스왑 역시 사용법을 한번 익히시기에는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주로 설명할 내용은 뭐냐면은, 음, 이제 기존에 tron만, 음, 이 주간 lock up했다가 어, 풀리면서 sun 토큰을 받았었잖아요. 그 부분에서 이제 저스트스왑을 통해서 엘피 만드는 법, 이거는 이자농사하는 법입니다. 사실 LP pool을 만드는 법 같고 법과 제거하는 법, 그리고 이 엘피를 만든 다음에 sun 점 아이오에서 sun 토큰을 채굴하게 스테이킹하는 법, 그리고 제거하고 클레임하는 법, 요거까지를 볼 겁니다. 그러니까 어, 깊은 내용 얼마나 몇 개가 채굴되고 이런 거는 사실 다루지 않을 거고, 왜냐면 자료로 있으니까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좀 포커스를 맞출 거고요. 좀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저도 이제 많이 강조를 드리겠지만 짝퉁 코인들이 많아요, 사실 저스트스왑에. 그래서, 어, 짝퉁 코인들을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혼자서 하실 때는, 그리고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잘못 보낼 수도 있고 잘못 swap할 수도 있고 하니까 꼭 적은 금액으로 한번 해보시고 테스트, 어, 한번 해보시고 할 것이고, 그리고 높은 수익률과 리스크를 동시에 고려해야 된다. 이 말은 어, 제가 쉽게 좀 설명을 하는데, 연이자가 뭐 에이피와이가 예를 들어서 뭐 삼천육백오십 퍼센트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하루에 십 퍼센트예요. 사실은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리스크가 어떤 게 있냐면, 내가 tron으로 환전할 때 가격도 있을 거고, 아니면, 어, 원화로 갖고 있다가, 어, 테더로 갖-, 그 테더로 바꾸는데 그 달러의 변동폭에 따라서 또 손해를 보는 금액이 있을 거고, 그리고, 어, 거래를 한번 일으키면은 저스트스왑에서 영 점 삼 퍼센트의 수수료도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가장 큰 리스크가 뭐냐면은, 제가 sun을 사고 tron을 사고 같이 풀을 만들어서 집어넣었는데 sun과 tron이 하루에 십 퍼센트보다 더 빠지는 경우, 내가 이자를 받는 게 십 퍼센트, 지금은 많이 빠졌습니다. 사실 초반에 이제 그렇게 좀 기준을 들었는데, 그 이자 받는 이자율보다 이 코인의 하락폭이 커버리면 제가 뭐 다시 오르지 않는다고 하면 클레임했을 때 결국 손해가 나는 겁니다.
워낙 지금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기도 하지만 정말 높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지 이걸 하라고 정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렇게 금액을 많이 들여서 하지는 않고요. 예. 음, 그 이거를 좀 설명해 달라는 분들도 여러 분 계셔가지고 한번 설명하려고 하니까. 그리고 어, 많이 드-, 이따가도 볼 거지만 에이피와이와 에이피알에 대한 글이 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큰 차이는 아닌데 복리를 적용하나 안 하느냐의 그 차이인데, 에이피와이 같은 경우는 한번 알아보시면 아 이게 왜 이렇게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만 퍼센트 뭐 요 정도가 좀 이해가 되신다면 음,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실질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 위주로 할 거라서 하나하나 따라오시면은 예, 초보자분들도 따라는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꼭 투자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고 하시는 거고, 너무 모르시는 상태로 많은, 음, 투자는 하-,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일단은 공지사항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마이닝이 이제 끝났어요. 그죠? 어, 구월 십일 날 미리 공지가 된 내용인데, 어, 배포는 이미 십일일 날 한번 했습니다. 일 주차 거는. 그리고 이 주차 거는 이제 하루하루마다 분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가 십육일이죠. 십육일 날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열 시에. 그리고 클레임을 했고, 시, 그 어제, 어, 십칠일 영 시죠. 오늘 새벽 영 시부터 새로운 채굴이 시작됐는데 요겁니다. 이제 공식이 종료됐고 LP 마이닝, 그러니까 liquid pool을 만들어서 채굴하는, sun을 계속 채굴하긴 하는데 이제 liquid pool을 만들어서 채굴하는 방법이 이제 새로 바뀌었습니다. 요 부분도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 저는 실제 sun의 홈페이지에 가서 거기 있는 그대로 따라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음, 제 지갑을 먼저 볼게요. 어, 지갑에 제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일단 이것도 해야 됩니다. bandwidth랑 에너지 같은 경우는 미리 좀 채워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tron을 제가 이백 지금 사십오 개가 있는데 만약 이백사십오 개를 넣고 컨펌을 시켜버리면 잔액이 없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전송을 할 때 bandwidth랑 에너지를 사용을 하는데 이게 모자라면 이 tron에서 깎아가지고 씁니다. 뭐 일 트론, 일 tron을 쓰든 뭐 영 점 몇 트론 쓰든 자기가 계산이 되는데, 이 tron은 백 퍼센트 다 쓰시면 안 돼요. 나중에 빼거나 넣을 때도 이 에너지는 항상 좀 부족합니다. 많이, 어, 프리징을 걸어놓지 않으시면. 그렇기 때문에 이 tron은 항상 여유있게 뭐 저 같은 경우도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 남겨놓고 나중에 다 썼을 때 이제 빼는 거지, 이게 없는 상태에서 어, 나 왜 안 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나 테스트할 금액을 넣었을 때를 제외를 하고 추가로 백 개, 이백 개 정도 좀 남겨놓고 하시면 좋겠고, 조금 여유가 되시면 백 개, 이백 개 정도를 뭐 bandwidth나 에너지에 프리징 시켜놓으면 삼 일 있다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이용하셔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tron은 가지고 있는 거 다 집어넣으면 음, transaction 안 날라갑니다. 일단 그건 명심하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테더를 한번 넣어놨어요. tron 테더를 한번 넣어놨고, 음, 이게 테스트, 이게 이걸 기준으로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예. 일단 준비물에서 제가 지갑을 준비를 했고 안에 돈도 채워놨습니다. 지금 sun 페이지 가면 이렇게 나오죠. 예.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사실 제가 기존에 설명드렸던 뭐 펄이나 뭐 그런 다른 뭐, 어, 펄이나 뭐 여 살몬 망, 좀 거의 망한 것 같긴 한데, 그런 쪽에 있던 거와 모양은 거의 흡사합니다. 사실 조금 뭐 표기법만 좀 달라진 것 같지. 그래서 썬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만약에 가격 이자율보다 지금 에이피와이가 보면은 구백육십이 퍼센트, 팔백칠십오 퍼센트, 어, 이백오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얘랑 얘랑 차이가 뭐냐면은 선과 트론을 묶음이에요. 그죠? 저스트와 트론의 묶음이고 테더와 트론의 묶음인데, 달, 그러니까 테더는 일 달러 기준이잖아요. 기준이잖아요. 그러니까 tron 가격에만 사실 크게 영향을 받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더블이죠. 저스트와 트론의 가격에 동시에 영향을 받는 거고, 얘는 선과 트론의 영향을 받는 겁니다. 가장 이게 리스크가 사실 크죠. 제일 크고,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예, 그 다음에 tron 가격. 그러니까 내가 그 가격이 영향을 받는 거에 따라서 사실 지금 보면은, 음, 언도 사 점 구 배 선을 더 받을 수 있는 거고, 삼 점 구 배, 이 점 구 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성이 좀 차이가 나는 거죠. 사실 리스크가. 근데 가격 변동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내가 넣었다고 아 이자율 구백 퍼센트 대박 막 이러는 거는 사실 이 코인 가격이 변하지 않았을 때의 그 <clears throat> 상황이고, 트론이 오르고 선도 오르면 사실 더 이득이죠. 사실 이, 이 선을 제가 채굴을 하는데 선과 tron LP pool에서 먹는 tron sun, 선의 가격이 확 뛴다면 결국에 내가 유동성 엘피를 풀고 내가 코인으로 받았을 때 더 이득이 됩니다. 팔면은. 예. 근데 그 반대 경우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꼭 그 부분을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넣으려고 하면 LP pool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LP pool에 넣어야 되니까 LP 토큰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 이쪽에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지갑에 이렇게 표시가 잘 안 되는데 나왔어요. 선과 tron pair, 어, 저스트, 저스트와 tron, 테더와 tron, 이 세 개를 다 해볼 겁니다. 어떻게 만드냐? 저스트 스왑에 가야겠죠. 예전에 제가 이자농사 한 거랑 좀 비슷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스캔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풀에다 내가 구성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해볼 건 이거잖아요. 어, 보면 선과 트론의 LP pool을 만들어, 만들어야 여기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선과 트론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저는 테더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지갑을 보면 아까 보면 테더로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론을 테더를 트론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금방 되니까. 에스디티 테나 그리고 tron, 어, 한 이십 개만 바꿔볼게요. 이십 개. 수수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갑니다. 예. 나중에 하다 보시면 어, 야, 이게 이렇게 비쌌나 이렇게 할 정도로 생각보다 수수료가 <laughs> 많이 나가는 걸, 예, 나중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매틱 이렇게 됐나 봅시다. 문제가 없으면 금방 바뀔, 오, 바뀌었죠? 예, 지금 tron이 늘어났어요. 그러면 제가 선트론으로 해야 되잖아요. sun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테더를 유에스디티를 넣고 sun, 이거는 sun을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sun을 직접 거래소에서 사가지고 오셔도 되고, 지금 뭐 다섯 개 정도만 해볼게요. 오, 그러니까 오 테더에 대한 sun을 지금 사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이 점 이구육 달러네요. 지금 swap을 할게요. 예, 일단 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지갑에 들어가 있는 거는 금방 뜰 겁니다. 아마 tron 가지고 있죠? 테더 가지고 있죠? 그리고 sun을 샀습니다. 지갑이 아직 안 바뀌었네. 이렇게 sun 샀죠 지금? 음? 아직 안 들어왔구만. 자, sun을 봅시다. sun, sun 들어왔네요. Transaction 끝났고 보시면 sun 영 점 이이 개가 들어왔죠. 저는 영 점 이이 개만큼의 어, sun과 tron을 이용해서 tron과 sun은 일 대일로 들어가야 되죠. 풀을 만들 겁니다. 자, 보시죠. LP pool을 넣습니다. 이제 스캔에 들어가서 여기 있습니다. 이게 직접 클릭하면은 좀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까 이 스캔에 보시면 어, 여기 pair가 있습니다. 여기에 넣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은 tron과 sun이 나와 있죠. 그럼 내가 sun을 max로 넣을게요. 둘 중에 하나 max를 놔야 되는데 음, 좀 말씀드렸지만 항상 tron 좀 여유있게 가지고 가셔야 전송이 된다는 거. 그리고 sun을 최대치로 놓으면 백팔십칠 개, 그러니까 일 대일의 비율로 지금 맞춰진 상태고, 제가 음, liquid pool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approve sun 누르고 됐고, 저는 이 <clears throat> 확인창이 안 뜨는 이유는 좀 전에 whitelist에 등재를 해버리면 어, 암호를 안 집어넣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된 상태라서 지금 풀을 넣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Liquid swap에서 pool 전송이 안 떴나 봅니다. 아직 transaction 안 빠져나간 것 같은데, 네, 안 빠져나갔네요. 일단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tron은 사실 수수료가 좀 싸서 조금 몇 번 해보더라도 큰 손해가 없더라고. 이더리움 같은 건 좀 비싸긴 한데. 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sun을 놓고 지금 supply에서 confirm supply를, 아, 아까는 저거였구나. 예. sun을 일단 승인한 거네. sun을 lock을 푼 거네요. 지금 된 게 맞네요. 예. Confirm supply를 누를게요. 누르면 아마 바로 될 겁니다.
Fail 떴네요. 음, 왜 fail이 떴을까? 왜 fail이 떴을까요? 다시 빨리빨리 해보죠 뭐. Sun tron, 음, liquidity, balance, max, position, view token 해볼게요. 다시 confirm. 음, success 떴네요. 뭐 가끔 막힐 수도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면 금방 뜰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 여기, 여기 풀에 떠야 되는데 왜 안 뜰까요? 희한하네. Sun liquidity, liquidity 된 것 같은데? 어. Revert. 이거 저거 같네요. 그 sun도 조금 남겨놔야 되나 봅니다. 백 퍼센트 하면 안 되고 양쪽에서 수수료가 빠지는. 저도 몇 번 하다가 계속 헷갈리고 헷갈리곤 하는데, 아, 그러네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지금 풀을 다시 add liquidity를 하고 max로, 응? 어, 아니네요. 됐네요. 됐다 됐다. 오씨, 뭐야, 왜 안 됐다고 그랬어? 예, 예, 떴다. <laughs> 느려서, 느려서 그런 겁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제 잘못이 아닙니다. 이거 저스트합 잘못이지. 일단 transaction 처리가 돼서 <clears throat> 풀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그죠? 똑같은 비율로 넣어서. 그러면 이제 Sun 홈페이지에 갑니다. 가면 여기 누르면 어떻게 뜰까요? 보면 여기 창이 뜨겠죠. 지금 Sun LP 밸런스가 일일사공팔 이렇게 됩니다. 그죠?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일일사공팔 점 칠일이 되는지 stake, stake를 지금 진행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음, 그러면 잠깐만, 왜 안 움직여? Confirm 창이 뜨고, 네, confirm을 했습니다. Transaction 한번 살펴보면 좋아요. 그냥 누르기만 하면 확인이 가능하니까. Success가 떴죠. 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제 liquid pool 토큰을 이용해서 이쪽에 staking이 시작된 겁니다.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음. 이거 아직 안 떴나 봅니다. 음.
왜냐면 지금 조금 느릴 수도 있죠. 여기 보면 아까 제가 어, liquid pool을 만들었던 게 LP 토큰 형태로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실. 스테이킹을 하게 되면. 지금 제가 받은 거 기록이 됐는데 지금 나간 건 아직 기록이 안 떴나 봅니다. tron이 좀 빠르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바로바로 뜨지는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음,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한 거고요. 음, approve sun LP transaction 이제 된 것 같은데요? 뭐 바로바로 반영이 안 되니까 사실은. 클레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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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take 왜 됐는데 안 뜰까요? 들어가기만 하고 나가긴 안 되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밸런스는 존재를 하고 일이사공팔을 넣어볼게요. Stake 거래를 찾을 수 없다고 뜨네. Pending 중. 음, 됐다. 됐죠. 소수점은 안 되나 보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시간이 점점 길어졌는데 소수점 제가 자를 수 있으면 좀 자를게요. 앞에 건. 네. 소수점은 안 되나 보네요. 지금 my stake가 만들어졌죠. 만 천사백팔 개. 소수점이 안 된 건지 transaction이 느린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my stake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sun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채굴이 되겠죠. 그럼 여기 pending claim에 나올 겁니다. 지금은 안 나오죠. 지금 영 점 일이 개의 sun은 안 된다고 나오네요. 일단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음, 제네시스 마이닝과는 좀 다르게 내가 원할 때 바로 뺄 수 있습니다. 여기 만약에 sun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것만 계속 뺄 수 있어요. 전체 다 한 번에 다 빼도 되고 클레임 한 것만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내가 채굴된 sun을 가지고 팔아가지고 다시 집어넣겠다. 넣을 때는 오십 대 오십으로 넣어야겠죠? 예. 아니면 계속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한 번에 빼겠다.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lock이 걸린 게 없어서 원하실 때 넣었다 빼시면 됩니다. 일단은 저는 어떻게 하는지를 좀 알려드릴 거니까 이걸 제거를 하겠습니다. 해서 클레임은 뭐 된 거 없으니까 클레임에서 stake, 이거를 클레임은 요청하다잖아요. 내가 내가 어, 이자로 받은 sun이랑 이 LP 토큰을 다 회수를 할 겁니다. 클레임과 unstake. 클레임 할, 클레임 할 거는 없고 이건 없고 음, 요거 어, unstake를 할게요. Unstake를 하게 되면 음, 보자. 없어졌죠? 그러면 다시 내 지갑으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지금 만 천사백팔 개가 빠졌었다가 만 천사백팔 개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지갑에도 들어와 있고요.
음, 이거 방금 들어왔네요. 방금. 오, 실시간으로. 오케이. 그 두 번째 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두 번째 거는 쉬워요. 저스트랑 바꾸면 돼요. 저스트랑 tron을 거래소에서 사서 내 지갑에 넣어도 되고 저스트 swap 가서 바꿔도 되는데 이 부분은 수수료가 좀 드니까 한번 고민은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실 분들은. 예, 저스트를 한번 바꿔볼게요. tron으로 저스트를 바꿀 거고 저스트와 tron을 LP pool로 만들 겁니다. 지금 tron 개수가 있으니까 저스트를 해볼게요. 저스트 일단 백 개만, 백 개만 해보겠습니다. Swap. 어, 백 개가 바로 빠지고, 오, 일 초 만에 됐네요. 와, 신기하다. 네, 일 초 만에 됐고, 그러면 이거잖아요. 저스트와 tron LP pool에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스캔을 가서 여기를 찾아요. 직접 하시지 마시고 이걸 찾아야 돼요. 저스트와 tron LP pool 여기 있죠? 여기에 쭉 가면 add liquidity 누르고 저스트 소수점을 뛸게요. 혹시 모르니까 또 아까처럼 소수점은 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육십사 개 놓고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넣습니다. Approve. 저스트를 승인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어, 한 번 더 눌러야 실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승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공급 supply 연달아 눌러볼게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바로 뜰 것 같은데요. 어, 새로 고침을 한번 했고 swap에서 pool 아직 뜨진 않았네요. 음, 그렇죠. Swap transaction이 밀리는지 하나씩 하나씩 될 겁니다. 그래도 나름 빠른 편이긴 한데 이 정도라서 그렇지 어, 좀 느린 거는 <laughs> 생각보다, 저도 바이낸스 체인 며칠 전에 실험한다고 영상 올렸는데 어, 생각보다 빠르진 않습니다. 얘도 뭐 비슷하죠. 그나마 tron이 빠른 편이긴 한데. 네, 됐습니다. 보이시죠? 어, transaction이 실행이 됐고 저스트와 tron이 pair 엘피가 음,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을 겁니다. LP 여기다가 넣으면 여기다 또 생기겠죠. 얘랑 똑같으니까. 결국 이 작업의 반복이에요. 내가 원하는 풀을 만들어 놓고 그 LP 토큰을 가지고 LP pool 가지고 여기다 staking을 요청을 하는 겁니다. 스테, select. 그러면 제가 지금 백칠 점 이 개의 LP 토큰을 가지고 있는데 다 집어넣지 않을게요. 아까처럼. 음, 왜냐면 저도 실수를 해보면서 하는 거니까 백칠 개만 넣겠습니다. 백칠 개 approve 승인 한번 보, 봅시다. 됐는지. 저도 눌러보는 습관을 가진 게 좋더라고요. 이게 바로 바로 알 수 있어요. Confirm, unconfirm은 상관없고 결과가 success인지 fail인지 보면은 transaction 날렸을 때 실행되겠구나, 기다리, 기다리면 되겠구나, 안 되는, 안 되겠구나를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음, 아직 안 떴군요. 블럭이 좀 올라가야 뜨겠죠?
일단은 transaction은 실행이 된 것 같고 confirm이 아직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음, 한 번 더, 한 번 더, 열세 번째 블럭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확인해 볼 수 있죠. 음, 트론이랑 좀 전에 바꿨던 게 저스트니까 저스트가 빠져나갔는지 육십세 개 빠져나갔네요. 여기 들어, 아, 육십세 개가 liquid를 만들 때 빠져나간 거고 아직 그 토, 엘피 토큰이 이쪽으로 넘어가진 않았네요. 보면 저스트와 tron pair 엘피 토큰이 백칠 개가 있는데, 아, 안 빠졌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칠 개 stake confirm. 안 되는 경우는 그, 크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어, 한두 번 정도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ending. 너무 빨리 눌러놔 봅니다. 아직 안 떴어요. Success. 일단은 떴고 stake 백칠 개. 음, 됐다. 왜 두 번 해야 되는 걸까요? 희한하네. 백칠 개를 했는데도 아까 여기처럼 여기 이제 백칠 개가 다시 떴죠. 예, 이 상태면은 이제 staking을 하, 하게 되는 상태입니다. 엘피 토큰을 집어넣은 거고, 연이율, 어, 백, 팔백칠십팔 퍼센트. 이게 계속 바뀌니까 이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원할 때 뺄 수 있고, 이자도 원할 때 뺄 수 있고, 내가 엘피 토큰 만들어, LP Pool 만들어 놓고 뺄 수 있지만 이 이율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시시각각 체크를 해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한 거예요. 사실 이것도 똑같습니다. 테더를 넣고 트론을 넣고 pair를 만들어서 여기다 집어넣고 내가 원하는 기간 동안 staking하고, 어, 이자를 빼는 거죠. 음. 트론은 트론만 집어넣어도 됩니다. 이것도 해볼게요. 트론이 있으니까 트론을 지금 사백 개가 있으니까 백 개만 넣어볼게요. 오히려 더 쉽죠? 트론은. 근데 대신 이자율이 좀 낮습니다. 어, 이렇게 보냈고, 음, 금방 될 것 같은데. 음. 안 되면 한 번 더 누를 겁니다. 이제. <laughs> 이제 어, 바로 됐네요. 보이시죠? 얘가 됐고 얘도 됐고, 아까 얘가 했다가 풀었고, 이거를 클레임하는 방법은 select 누르고 클레임 다음에 max unstake 풀었고, 아, 현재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칠 개잖아요. 어, 여기 저스트스왑 가시면 여기 풀에서, 어, 여기 보이시죠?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지금 이것도 풀어버릴게요. 왜냐면 이자를 만약에 sun을 뭐 몇 개를 받았다고 치면 select 해서 클레임하고 max로 놓고 unstake를 풉니다. 그럼 내가 sun 채굴된 게 있다면 sun이랑, 어, 이 엘피 토큰이랑 가, 같이 빠지겠죠. 지갑의 상황을 한번 보면은 지금, 어, 여기 지금 엘피가 들어왔죠. sun이랑 저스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걸 결국 어떻게 내 지갑으로 코인으로 환산을 시키냐, 이제 마무리입니다. 이제 이거를 리무브만 해주면 돼요. 음, 여기 보면 swap 있죠. 기본 swap에서 이거는 이제 swap을 시키는 창인데 풀을 누르면 내가 만들어 놓은 LP 토큰을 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리무브를 누르면 저스트와 tron이 다시 내 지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sun과 tron도 마찬가지고요. 보세요. 음, tron이 오백구십칠 개죠. 제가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리무브 백 개. 이거 한 번 누를 때마다 거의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씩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 금액이 큰 경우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여기 백 개 다시 늘었죠? 보이시죠? 오백칠십, 오백구십육 개에서 하나 날아갔고 다시 제거를 하면 지금 현재 sun이 없죠? sun이 없는데 리무브를 하면 리무브, 음, 이렇게 엘피에서 빠졌고 지갑을 눌러보면 sun이 내 지갑으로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P 토큰은 사라졌고요. 그죠? 예, 오늘은 진짜, 어, 말이 좀 빨랐나? 하긴 했는데 이걸 한 거예요. 저스트 swap을 통해서 LP Pool 만들고 제거하는 법을 한 거고, sun에서 토큰을 채굴하기 스테이킹하는 법을 설명드린 겁니다. 그리고 sun 토큰 역시 클레임하는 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만 하나 볼 건데요. 에이피와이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간단하게 볼 겁니다. 필요하신 분은 제 블로그 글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피알과 에이피와이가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실제로 어, 뭐 그냥 연간 수익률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건 복리 적용률, 복리를 적용하지 않은 이율인데, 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두 개가 복리를 적용해서 뭐 월단으로 계산하는 거나 전체 복리가 십일 개월을 지나면서 그렇게 적용이 되는 거랑 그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디파이 코인들의 어, 수익률을 표기할 때는 에이피와이로 표기를 하더라고요. 복리를 적용한 이율로. 음, 그 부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간단하게 설명한다고 했는데도 뭐 여러 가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제가 자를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앞쪽에 좀 잘라서 시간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새로 나온 sun, 이제 완전 정식 출시된 sun 제네시스 마이닝을, 아, 제네시스 마이닝 끝나고 sun 정식 출시돼서 sun을 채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음, 투자 혹시 하실 생각이 있는 분들은 정말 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리스크가 커요. 그 거버넌스 토큰이라고 나온 디-, 뭐 이더리움 쪽이나 이오스나 뭐 트론에서 마찬가지지만 정말 생각보다 어, 변동폭이 너무 클 수도 있습니다. 어, 그 위험까지도 사실 고려를 하고 말씀드린 APY 이자율을 계산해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게 꼭 코인을 받았는데 가치가 떨어진다면 어차피 이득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정말 정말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할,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저스트 스왑, 그리고 트론스캔 체크하는 거, sun 스테이킹 하고 푸는 방법, <clears throat> 클레임하는 방법까지 했고, 에이피와이가 뭔지 간단하게 된 설명글을 전달드렸고, 요 공지도 제가 두 개 다 달아드리겠습니다. 제 글 밑에 어, 인사말 쪽에 이 페이지에 이 모든 링크들은 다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어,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거는 가급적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들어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하양이 아빠였습니다.